자, 여기에 이 not P면 R이다, R이면 not Q이다, not R이면 Q이다를 집합의 포함관계로 바꿔보면 포함관계로 일단 먼저 바꾸기 전에 얘를 먼저 정리하고 가자. not P는 R로 가고 R은 not Q로 가는데 너희도 알다시피 대우명제에 의해서 얘는 어떻게 될 것이냐면 not Q는 R로 갈 거야. 그쵸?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될 거냐면 not Q가 다시 R로 돌아가게 돼. 그러면 R이 not Q로 갔다가 not Q로, not Q가 R로 가기 때문에 얘네들은 서로 같은 포함관계가 되지. 같은 집합이 되죠. 그래서 얘를 한번 그려볼게요. 얘를 집합을 그려보면 그냥 P의 여집합 이렇게 그려주세요. P의 여집합은 어디에 포함이 돼? R에 포함이 되죠. R에 포함이 되는데 얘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R은 뭐랑 같냐면 Q의 여집합이랑 같아. 그쵸? 그래서 여기서 그림을 하나를 그려주고 또 같이 무슨 그림을 그려주는 게 좋냐면 얘만 그리지 말고 추가적으로 이거를 거꾸로 해서 작게 만들어. 그러니까 거꾸로 작게 만든다는 거는 대우 개념인데 이거 R을 부정해. 그럼 R의 여집합. 그리고 Q의 여집합 부정해서 Q로 만들어. 그럼 이렇게 만들고 얘를 이렇게 거꾸로 여집합을 줘서 작게 만들고 얘는 여집합을 줘서 크게 만들어. 이렇게. 그럼 P 이렇게 만들어 놓고 문제를 풀어요. 그러니까 대우명제를 이용했다 보면 돼. 대우명제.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어떻게 되겠니? not P가 P의 여집합이 R에 포함된다. P의 여집합 R에 포함되네? 기역 맞고. P가 Q에 포함된다. P가 Q에 포함 안 돼요. 안 되고 P와 Q의 교집합은 Q가 작으니까 교집합이 Q야. 그래서 답은 R의 여집합이 되죠. 동시에 당연히 Q겠지만 R의 여집합이다. 그래서 디귿은 맞다. 요렇게 푸시면 되겠죠?